팔 번 어, 생각해봐라. 의문사지, 그지? 간접 의문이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 표준화된 과학 실험에서 뭐 하는 요때 이 to부정사는 어, 이렇게 to부정사는 어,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 되겠다. 알아내는 실험. 뭐를? 역시 의, 주, 동 간접 의문이 되겠다. 어떻게 어떤 특정한 어떤 어, 세탁 세제가 어, 표백을 하는지 알아내기 위한 그 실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생각해봐라. 어, 보통의 용도의 사용에서 용도에서는 there are 있다. 그지? 몇 가지 요소들이 있다. 관계대명사가 되겠고 cause 목적어 to 오형식이야. 그래서 세제가 어, 이렇게 그 작용하도록 유발하는 어떤 방식으로 유발하는 몇 가지 요소가 있다. 이 요소들은 these야, 그지? 몇 가지 요소들은 포함할 것이다. 그것에 활성 그, 그 활성화되는 재료 그리고 형태, 온도, 물에 어떤 물? 그 재료들이 섞여지는 이렇게 관계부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한 단어로 where로 고칠 수 있겠지, 그지? 음, 그리고 재료 어떤 재료? 세탁되는 재료, 그지? 이렇게 수동형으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기계 세탁기가 되겠지? 만약 어떤 거라도 있다면 세탁기 어떤 세탁기냐? 사용되는 세탁을 하기 위해서 어, 과거 분사가 되겠고 물론 여기서는 which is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지? 음. 어떠한 실험이든 이렇게 이렇게 역시 관계대명사절이야. 어, 발견할 것으로 희망 그 바래질 수 바래 바랄 수 있는 바라는 그러니까 발견할 것을 바라는 실험. 무엇이 표백을 유발했는지 역시 어, 의문사가 되겠다. 그렇게 발견할 것을 희망할 수 있는 실험이라면 이렇게 어떠한 실험이든지 어, 고안되어야 할 것이다. 수동태가 되겠지. 고안되는 거니까, 그지? Such A as B. B와 같은 A 이렇게 해석한다. 그래서 보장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됐지? 뭐라는 것을 결정적인 요소들이 적절하게 어, 분리될 수 있어야 된다. 다른 변수들로부터. 이때 variable은 명사로 변수가 되겠다. 이 글의 주제야. 어떤 A라는 것에 또 우리가 그 실험에서 A의 그 작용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나머지 다른 변수들과 그 A 요소가 적절하게 분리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만약 예를 들면 hypothesis 가설이 뭐라는 것이라면 됐지? 접속사 that이 되겠다. 그리고 that절에 it is that의 기능.
생략해도 말이 되면 강조라 그랬지. 그래서 어, chlorine, 염소가 표백을 한다. 말이 되지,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it is that의 기능은 강조가 되겠다. 그 여- 표백을 하는 것이 다름 아닌 염소라는 것이 가설이라면 실험은 보여줄 필요가 있다. 뭐라는 것을? 모든 다른 요소들이 remain the same, 똑같이 남아 있다면 그 존재나 부재, 그 염소의 그것이 결정할 것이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그치? 그 세탁 세제가 표백하는지 안 하는지를 결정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주제는 어렵지 않지? 어, 우리가 어떤 실험에서, 그지? 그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문제가 되는 그 요소의 효과를 밝히기 위해서 다른 요소들과 분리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 그지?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하도록 해라. 다음.